박근혜 대통령께서 시간제 일자리를 주창을 하실 때는 그 시간제 일자리, 육아기 여성 노동자들이 아이들 때문에 일자리를 고용 경력 단절이 되는 것을 막겠다라고 하셨는데, 그렇게 해서 국민 행복 시대에 경력 단절된 어떻게 보면은 30대, 40대 초반의 여성들이 다시 일자리로 나올 수 있게 하겠다라고 하는 의지의 표현이었죠. 그런데 지금 시간제 일자리로 전환이 되는 이마트의 촉탁직 분들은 다 55세가 넘으신 분들입니다. 육아기 아이가 있는 분들이 하나도 없고요. 생계를 책임지고 있는 분들입니다. 그런데 정부 정책 때문에 대기업들이 정부의 눈치를 보면서 시간제 일자리를 만들어야 되는 상황. 그래서 기존에 있는 일자리를 8시간짜리를 5시간짜리로 4시간짜리로 이렇게 쪼개고 있습니다. 국민 행복시대로 가는 것이 정상이라고 하셨는데 실질적으로는 국민 불행시대, 비정상으로 지금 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실제 현장은 그렇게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소통 좀 하십시오. 자, 오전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이제는 특검밖에 없습니다. 특검으로 반칙 스캔들 진실을 밝혀야 합니다. 정부와 여당이 야권의 특검 요구에 대해 비아냥과 조롱이 가득 섞인 원색적 비난으로 맹공격을 가하며 정치 금도와 예의를 벗어난 망언도 서슴지 않고 있습니다. 이는 대화와 타협을 주도하며 정치를 주도해 나가야 할 책임이 막중한 집권 여당의 행태라고는 도저히 믿기질 않습니다. 그렇게 그악스러운 독설로 감추고자 하는 것이 진실이라면, 표독스러운 망언으로 숨기고자 하는 것이 정의라면 새누리당은 지금 매우 어리석은 짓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반칙이 성공했더라도 진실이 사라지는 것은 절대 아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성공한 반칙에 대한 국민적 의구심을 더욱 증폭시키며 반칙을 바로잡고 진실을 밝혀내기 위한 국민적 저항만 확산될 것입니다. 그리고 성역 없는 수사에 대한 열망으로 특검에 대한 갈증만 더욱 유발시키게 될 것입니다. 재판 또는 검찰 수사 중인 사안이라는 이유로 특검을 반대하고 있는 새누리당의 논리와 명분은 이미 자신들의 과거 행적을 망각한 채 반대를 위한 반대만을 하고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과거 새누리당의 전신인 한나라당이 주도해서 수사 중인 또는 재판 중인 사건에 대한 특검을 주도한 사례가 지금까지 실시된 역대 11건의 특검 중에서 6건이나 있었습니다.
이 6건 중에서 재판이 진행되는 중에 특검법을 제정했던 것이 4건이고요. 주요 피의자들에 대한 검찰 수사가 진행 중에 특검법을 제정해서 특검을 진행한 것이 2건이나 됩니다. 혹시 기억이 나지 않으실까봐 일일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판이 진행되는 중에 특검법을 제정한 것이 조폐공사 파업 유도 의혹 특검 1999년에 있었고요. 노무현 대통령 측근 비리 의혹 특검 2003년입니다. 사할린 유전 개발 비리 의혹 특검 2005년에 있었고요. 2011년에는 재보궐선거 선관위 디도스 공격 의혹이죠. 선관위 홈페이지 공격 의혹 특검 2012년에 있었습니다. 이렇게 4건은 이미 재판이 진행 중인데도 불구하고 새누리당이 당시 한나라당이 주도해서 특검을 진행했습니다. 또한 주요 피의자들에 대한 검찰 수사 중에 특검법 제정한 것도 2건이나 있습니다. 역시 새누리당이 주도했습니다. 이영호 게이트 특검 2001년에 있었고요. 삼성 비자금 의혹 특검 2007년에 있었습니다. 왜 특검이 필요합니까? 검찰총장 찍어내기, 수사팀장 징계 좌천, 수사팀의 공중분해로 더 이상 수사도 공소유지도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검찰은 스스로도 국민 앞에 부끄러워해야 하며 기존 수사팀을 원대복귀시키는 등 최소한의 노력이라도 보여야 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새누리당에 촉구합니다. 특검 실시를 위한 시기와 범위 논의의 본격적인 시작을 위해서 우리 당이 공식 제안한 사자회담 재개에 성의 있는 자세로 응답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진실을 바라고 정의를 바로 세우고자 하는 국민의 거역할 수 없는 명령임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